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테저전을 하는데 사신더블, 제가 어제 올린 사신더블 전략을 테저전에서도 쓸 수 있는가 라는 생각에 지금 한번 지금 찍고 있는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건설 로봇을 만들어주면서 14대 보급고를 찍고, 그 다음에 똑같이 16대 병력, 16대 가스, 그 다음에 사신 하나 찍고 19대 궤도사령부, 20대 앞마당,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화암차라를 안 뽑아서 약간 좀 저글 링링 올인 같은 거 좀 약하긴 하지만은, 요새 지금 0513 오면서 저그들이 링링 올인을 별로 안 쓰더라고요. 사신 때문에. 사신의 이제 지뢰 때문에 링링 올인을 하면은 그 맹독충대로 죽고 저글링들은 또 저글링대로 죽으니까 링링 올인을 굉장히 이제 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쓰는 사람들의 수가. 그 때문에 사신빌드 전략, 자, 한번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초반에 이렇게 사신으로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궤도사령부 올려주면서 가스에 3명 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앞마당을 가주도록 합니다. 여기까지는 다른 거랑 빌드가 별로 다른 게 없어요. 자, 그러면서 사신을 하나 찍어주고, 그럼 22대 투가스, 두 번째 가스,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지을 거예요. 찍고 지그로브 투하 해주면서 하는데, 이제 링링 올인 안 오니까 그냥 사신만 딱 하나 찍고, 그 다음에 바로 저렇게 반응로를 달아주신 다음에, 아, 이건 나오면 안 되지. 자, 이거 뭐냐, 두 번째 지금 보급고 짓고 있는 거 끝나면은 이거 데리고 와서 그냥 군수공장 지으면 되니까. 지금 첫 서치 됐네요. 첫 서치가 됐으니 바로 지뢰 던져주면서 괴롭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서 반응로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해병을 찍고, 그 다음에 군수공장이 완성이 되면은, 군수공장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탱크를 뽑아주는 식으로 해주겠습니다. 비슷비슷해요. 테란 비슷비슷한 정도가 아니고 테테전에서 쓴 사신 더블이랑 다른 게 없죠. 완전 똑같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여기 좀 다르죠. 지금 돈이 여유가 많으니까, 여유가 많으니까 지금 트리플 가져가면서 아마 근데 좀 아까운 거는 사신이 좀 잡혔네요. 컨트롤 미스라 좀 많이 아쉽지만 저는 대신에 대군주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쌤쌤이죠. 자, 그러면서 군수공장도 완성이 됐고, 자, 기술실 붙여주면서 탱크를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군주 잡아주고요.
자, 빨리빨리. 기술실 아까 달라고 했는데 왜 안 달아졌지? 아, 얼척없네. 자, 그러면서 지게로봇 토해주면서 해병 계속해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상대방이 이제 운영 빌드를 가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글링 다수가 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지금 해병을 전진 배치 시켜놓고 혹시 대군주가 올 수도 있으니까 대군주 커트용으로 만들어주면서 첫 번째 바이킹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킹 찍어서 상대방의 대군주 커트 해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으니까요. 밴시를 뽑을 필요는 없죠. 그 다음에 바이킹 찍고 바로 이제 반응로 달아서 의료선을 굉장히 좀 뽑는 타이밍을 앞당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병력 건설을 시작해주고요. 제가 테테전 사신더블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해병이 한 줄 정도 모여 있으면은 그때 이제 첫 번째 병력 들어 올려서 기술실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는 그다음에 보급고, 아니 보급고가 아니고 원래 반응로 있던 데에다가 병력 하나를 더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 인프라를 그렇게 빨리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이킹 이리저리 돌려주시고요. 이리저리 돌려주시고 우주왕이 놀고 있죠? 일단은 인공제어소가 아니고 우위공역 연구소 이렇게 지어주면서 반응로를 짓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탱크가 두 개까지 나오고 있고, 상대방이 지금까지는 아직 조용하죠. 4분 50초 때까지. 이제 이 말은 상대방이 완전히 트리플을 가져가, 아, 네네, 지금 말씀드리려 했는데 지금 괴멸충 딱 오죠? 괴멸충 타이밍을 잡든지 아니면 트리플을 가져가든지 그 둘 중 하나인데, 저는 지금 괴멸충이에요. 괴멸충이고, 괴멸충을 봤으니까 탱크를 계속해서 추가 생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이킹이 이리저리 돌아다녀주고 있고, 공중시야를 잡아놓으면서 제가 좀 더 유리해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인프라를 이제 늘려주도록 할게요. 자, 들어오고 있죠? 약간 좀 첫 번째 탱크 이런 건 약간 아쉽긴 한데, 네, 이거는 그래도 제가 바퀴를 더 많이 잡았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더 이득이죠. 네, 오히려 제가 이득이고, 일꾼도 별로 그렇게 많이 잡히지 않았고요. 탱크만 2개 잃었는데 상대방은 바퀴 한 5마리, 6마리 정도 잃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제가 좀 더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야, 왜? 아, 따라갔구나. 자, 그러면서 트리플 한착 시켜주면서, 원래는 병력을 최대 5개까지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2개 정도밖에 못 만들었네요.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자, 그러면서 상대방의 괴멸충이 이쪽으로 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바퀴 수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근데 이게 희소식인 것은 상대방의 트리플이 그만큼 늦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면서 저는 계속해서 보급고 막히지 않게끔 계속해서 지어주시고요. 의료선까지 나왔으니까 자, 탱크들을 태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리플 다시 안착시켜도 되고요. 상대방의 병력을 뺐죠? 그러면은 상대방 트리플 한번 확인해주고요. 자, 그러면서 바위를 파괴를 해주면서 인프라도 동시에 돌아가고 있고 업그레이드도 돌리고 있으니까 저로서는 굉장히 좀 제가 원하는 대로 지금 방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게임 방향이. 부대 지정해주면서 계속해서 바이오닉 병력을 뽑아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도 착실하게 계속해서 돌려주고, 그 다음에 무기고를 지어서 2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지금 해야 되겠습니다. 보고도 막히지 않게끔 계속해서 뽑아주고, 의료선도 계속해서 뽑아주고. 트리플이 약간 좀 늦죠? 원래 안착을 조금 늦어도 5분 30초 때는 해줘야, 5분 30초 아니면 6분 사이에는 해줘야 되는데 약간 이게 좀 늦었다는 점이 약간 많이 아쉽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그러면서 보고를 내려주고 상대방의 마나 한번 스캔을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게로봇, 남은 마나로는 지게로봇 돌려주고 가스 넣어주면서 진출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부대 지정 해놓고 랠리 포인트도 여기로 완전히 찍어 놓으면서, 아, 지금 여기 스캔 뿌려갖고 점막을 없애야 되는데 이건 약간 좀 실수네요. 제가 마나가 내려 못한 건. 여기다 탱크 떨구고 한번 뻥! 아, 하나 죽었다는데. 근데 이게 뭐냐면은 상대방 바퀴가 제 탱크를 잡으려고 이렇게 무빙 샷을 하잖아요. 그럼 오히려 저한테는 좋습니다. bionic이 프리 딜을 하거든요. 네. bionic이 프리 딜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쪽한테는 좋죠. 딱 지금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예, 지금까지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좋아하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방선도 나온 소리 들리죠? 이건 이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